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리사 자격증의 모든 것 요리공작소의 HaRoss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만들 요리는 한식조리기능사의 더덕생채를 만들 거고요. 시험 시간은 20분짜리 요리입니다. 요구사항부터 확인해보고 올게요. 요구사항 확인이 끝났으면 재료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더덕, 대파, 마늘 이외에 기타 조미료는 여기 자막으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더덕이 절여지지 않으면 요리를 만들 수 없으니까 더덕 요리가 나오면은 더덕부터 빨리 절여주셔야 돼요. 더덕 끝에를 먼저 잘라주세요. 썩은 부분이 있다면 바로 감독관님한테 바꿔달라고 얘기하셔야 돼요. 껍질은 살짝 칼집을 넣고 뜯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껍질 제거한 더덕은 한번 씻어주시고요. 자, 5cm 길이로 잘라주세요. 얇은 더덕은 그냥 쓰셔도 상관없지만 두꺼운 더덕은 반으로 꼭 갈라주셔야 돼요. 방망이로 살짝 밀어주세요. 이렇게 방망이나 밀대로 밀어서 안쪽에 있는 섬유질을 갈라주셔야지 소금에 더 빨리 절일 수 있어요. 더덕이 살짝 잠길 정도로 물을 부어주세요. 소금은 한 큰술 넣어주세요. 자, 절이는 동안에 파마늘 곱게 다져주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이제 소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고춧가루 한 큰술 넣어주세요. 다진 파마늘도 넣어주도록 할게요. 식초 한 큰술 넣어주세요. 설탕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소금 간 살짝 해주도록 할게요. 깨는 소량 부셔서 넣어주도록 할게요. 잘 섞어주세요. 더덕은 잡았을 때 부드럽게 휘어지게 되면은 잘 절여진 겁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찬물에 헹궈가지고 짠맛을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절인 더덕은 이제 밀대로 두들기거나 밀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얇게 밀린 더덕은 이제 손으로 찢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찢어 놓은 더덕은 이제 찬물에 충분히 헹궈 주셔서 쓴맛을 우려내 주셔야 돼요. 면보에다가 충분히 수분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자, 이제 더덕생채 전처리가 모두 끝이 났고요. 이제 더덕생채를 무쳐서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만들어 놓은 양념장에 찢어 놓은 더덕을 넣어주세요. 잘 비벼서 뭉쳐지지 않도록 섞어 주셔야 돼요. 완성 접시는 반찬 그릇 준비해 주시고요. 묻혀놨던 더덕생채는 잘 풀어서 담아 주셔야 돼요. 짜잔! 자, 이렇게 해서 더덕생채가 마무리되었고요. 이제 더덕생채의 평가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더덕을 찢으실 때 너무 두껍게 찢어지지 않도록 좀 얇게 찢어 주셔야 돼요. 두 번째, 더덕생채가 너무 양념장에 떡져 있어 가지고 덩어리져 있지 않게끔 담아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수업이 마무리되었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면 밑에 댓글 남겨주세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